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구 분입니다. 암호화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그로스톨 코인은 매수가하고 저가 사이가 너무 가깝습니다. 이러면 안 좋죠. 네오. 네오는 다음 주 매수가는 현재 상태에서 삼만 천육백삼십이 원까지 만들어져 있어요. 넴. 넴은 한 백오십구 원 정도. 라이트코인, 아, 이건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구조는 어렵다. 리플, 예, 이건 위로 올라가도 되는데 아래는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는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데, 예, 그냥은 매수 못 가져가죠. 비트는 오천팔백십삼만 육천 원 정도, 그 아래를 공략하셔야 되고요. 골드는 오만 천팔백사십구 원 아래를 공략하셔야 돼요. 에스브이는 모르겠습니다. 캐시는 애매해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도 상단선에서 시작하는데 하단선은 팔십오 점 구칠 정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스텔라루멘, 어, 이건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있는데 매수가는 안 보여요. 스팀은 오백이십일 원, 스팀 달러는 육천삼백육십일 원, 시아코인은 십팔 점 팔일 원, 아더는 이백칠십구 원, 아크는 천사백육십오 원, 에이다는 여기요 천오백사십칠 원, 오미세고는 칠천삼백칠십팔 원 정도. 지금 형태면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상태라고 봅니다. 네, 팔백사십육 원이요. 온톨로지. 지금 상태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하단선이 발달됩니다. 이건 답이 없어요. 웨이브는 이번 주도 답이 없지만 다음 주도 답이 없어요. 이더리움은 여기요. 사백팔십오만 육천 원.
클래식, 이건 저가 지킬 수 있을까요? 사만 이천팔백구십육 원. 이오스, 오, 이오스 하단선 좋네요. 사천십 원. 퀀텀 만 천백구십팔 원. 트론, 트론은 답이 없어요. 어쨌든 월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요. 월봉의 하단선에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예, 저가가 방어되는 주봉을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주봉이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하셔도 돼요. 하단선까지 안 오더라도 어차피 주봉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요. 그거는 흐름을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매수가가 형성되어 있는 종목은 그래도 매수가까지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죠. 어쨌든 지금까지의 흐름은 예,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열한 시간 정도 남아 있으니까 그때까지 무너지지 않고 잘 버텨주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